직거래가 아닌 정상적으로 중개 거래되어 국토부에 신고된 아파트만 정리하였습니다. 실제 부동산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내용을 끝까지 보시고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. 첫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영등포구 문래동 육가 현대이차입니다. 천구백팔십칠 년 준공 삼백구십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팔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구천삼백만 원에서 최고액 팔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육억 사천칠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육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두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영등포구 신길동 우성삼입니다. 천구백팔십구 년 준공 사백칠십칠 세대, 전용면적 육십사 점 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원에서 최고액 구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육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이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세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영등포구 당산동 일가 신동아 파밀리에입니다. 이천팔 년 준공 백육십칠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사억 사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팔억 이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팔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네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영등포구 신길동 우성일입니다. 천구백팔십육 년 준공 육백팔십팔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삼 점 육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사억 사천칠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이억 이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이월 구억 사천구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다섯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영등포구 양평동 일가 신동아입니다. 천구백팔십이 년 준공 사백구십오 세대, 전용면적 오십 점 팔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오천백만 원에서 최고액 팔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이월 육억 팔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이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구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여섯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영등포구 대림동 현대 삼 차입니다. 천구백구십칠 년 준공 천백육십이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사억 칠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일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이월 구억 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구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일곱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영등포구 신길동 삼환입니다. 천구백구십칠 년 준공 천백칠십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사억 오천구백오십만 원에서 최고액 십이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구억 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여덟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영등포구 신길동 우성이입니다. 천구백팔십육 년 준공 칠백이십오 세대, 전용면적 오십삼 점 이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원에서 최고액 십억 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팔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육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아홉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영등포구 신길동 남서울입니다. 천구백칠십칠 년 준공 오백십팔 세대, 전용면적 사십이 점 구 제곱입니다.
칠 년 전 가격 이억 구천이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팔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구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영등포구 문래동 육가 한신입니다. 천구백팔십오 년 준공 백팔십육 세대, 전용면적 사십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삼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이월 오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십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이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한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영등포구 신길동 삼성입니다. 천구백팔십사 년 준공 삼백팔십사 세대, 전용면적 사십일 점 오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칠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칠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이월 오억 칠천칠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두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영등포구 당산동사가 브라운스톤 당산입니다. 이천십오 년 준공 백육십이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육억 삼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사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십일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팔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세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영등포구 문래동 삼가 문래자이입니다. 이천일 년 준공 천삼백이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오억 팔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육억 사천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십삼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삼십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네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영등포구 당산동 일가 진로입니다. 천구백구십칠 년 준공 사백육십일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사억 사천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팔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팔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다섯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영등포구 문래동 육가 현대 일 차입니다. 천구백팔십육 년 준공 이백육십사 세대, 전용면적 칠십구 점 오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사억 구백만 원에서 최고액 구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칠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구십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여섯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영등포구 당산동 강변래미안입니다. 이천이 년 준공 팔백일 세대, 전용면적 백팔 점 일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육억 원에서 최고액 십칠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십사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사십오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일곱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영등포구 문래동 삼가 문래공원 한신입니다. 천구백팔십팔 년 준공 삼백육십칠 세대, 전용면적 오십팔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구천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이월 팔억 이천팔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칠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여덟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영등포구 대림동 신대림 신동아 파밀리에입니다. 이천십삼 년 준공 백팔십오 세대, 전용면적 백이십육 점 삼 제곱입니다.
칠 년 전 가격 오억 육천팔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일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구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칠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열아홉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영등포구 당산동 이가 당산이가 현대홈타운입니다. 천구백구십사 년 준공 칠백팔십삼 세대, 전용면적 팔십이 점 칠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오억 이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이억 삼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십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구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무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영등포구 영등포동 영등포 푸르지오입니다. 이천이 년 준공 이천사백육십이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오억 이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삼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이월 십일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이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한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영등포구 영등포동 순영웰라이빌입니다. 이천이 년 준공 백삼십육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팔천사백만 원에서 최고액 구억 삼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칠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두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영등포구 대림동 한솔솔파크입니다. 이천팔 년 준공 이백삼십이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팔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사억 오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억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팔억 삼천칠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팔십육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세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영등포구 문래동호가 문래모아미래도입니다. 이천십칠 년 준공 이백이십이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칠억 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삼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십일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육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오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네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영등포구 양평동사가 성원입니다. 천구백구십삼 년 준공 삼백칠십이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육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사억 오천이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팔억 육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구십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다섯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영등포구 당산동 이가 당산대우입니다. 천구백구십구 년 준공 오백삼십육 세대, 전용면적 사십오 점 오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이억 팔천만 원에서 최고액 육억 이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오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팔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여섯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영등포구 양평동 삼가 양평현대 육 차입니다. 이천 년 준공 칠백칠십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
칠 년 전 가격 사억 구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이억 칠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이월 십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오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일곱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영등포구 신길동 포레나 신길입니다. 이천팔 년 준공 이백팔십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칠억 사천만 원에서 최고액 십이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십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사십칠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여덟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영등포구 당산동 오가 당산 삼성래미안 사 차입니다. 이천삼 년 준공 천삼백구십일 세대, 전용면적 백육십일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구억 팔천만 원에서 최고액 이십이억 삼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이월 십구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구십삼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스물아홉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영등포구 양평동 오가 동부입니다. 천구백구십팔 년 준공 백팔십사 세대, 전용면적 팔십사 점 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사억 칠천육백만 원에서 최고액 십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이월 팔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팔십팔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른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영등포구 양평동 일가 한신공영입니다. 천구백구십육 년 준공 백육십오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팔천만 원에서 최고액 팔억 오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일월 칠억 삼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구십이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 서른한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영등포구 신길동 경남입니다. 천구백구십구 년 준공 삼백육십팔 세대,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칠 년 전 가격 삼억 이천오백만 원에서 최고액 팔억 칠천만 원까지 상승 후 이십사 년 십이월 칠억 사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십사 퍼센트 하락했지만 여전히 육 년 전 대비 백이십구 퍼센트 오른 금액입니다.